안녕하세요. 라이더 쭌슈파티비입니다. 칠월 십칠일 토요일 요기요 익스프레스 수락률 백 퍼센트 육 일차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늘 첫 콜 픽업했습니다. 오늘도 안전운전 안전운전요. 아자아자 파이팅입니다. 고객 요청사항 문 앞에 두고 문자 주세요. 두 번째 음식 픽업했습니다. 요즘 픽업지 거리가 평균적으로 이 킬로미터에서 사 킬로미터 이상입니다. 고객 요청사항 문 앞에 두고 문자 주세요. 또 음식 픽업했습니다. 배달지 거리가 멀어서 얼른 얼른 배달하고 오겠습니다. 슈바슈바. 아무리 바빠도 검둥이 밥은 먹이고 갑니다. 고급유는 싫다고 합니다. 울검둥이 철들었습니다. 음식 배달 끝냈습니다. 콜이 바로 이어지지는 않습니다. 음식 픽업했습니다. 콜을 이어서 줘야 덜 힘들고 돈도 많이 벌 텐데 날도 더운데 짜증 지대로 납니다. 배달지 도착했습니다. 초심을 잃지 말자. 다짐하고 또 다짐해도 매일매일 무너집니다. 배대도 이제는 투잡으로 해야 하는 시기가 온 것 같아서 맘이 무겁습니다. 아님 좀 쉬엄쉬엄 해야 하나요? 음식 나왔다고 방송 나옵니다. 어서어서 픽업합니다. 이번엔 콜 바로 줍니다. 피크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얼른 스피드하게 픽업하러 갑니다. 아아, 더워서 돼지겠네요. 그래도 정신 차리고 얼른 얼른 배달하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피크 시간 막콜 줍니다. 픽업지 배달지 모두 가깝습니다. 아자아자. 음식 픽업했습니다. 스피드하게 얼른 얼른 배달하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헉, 강아지 너무 귀엽습니다. 저를 반겨줍니다. 저를 따라오려다 잡혀가네요. 울공주님이 요즘 강아지 키우고 싶다고 하는데 어떻게 할지 고민됩니다. 전 진돗개 키우고 싶은데 울공주님은 크림푸들 키우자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피크 시간 지나고 첫 번째 콜입니다. 아하아, 점점 몸이 처지고 멍해지는 게 더위 먹었나 봅니다. 그래도 기냥 합니다. 울공주님, 동생 데려오려면 제가 더 벌어야 합니다.
이런 개슈바. 업장문 닫았습니다. 참고로 요기요는 이런 일들이 자주 일어납니다. 그래서 그냥 그러려니 합니다. 열다섯 분 조리지연 되었습니다. 슈바슈바. 그래도 그냥 합니다. 요기요는 부처님의 마음으로 참아야 하느리라 하고 해야 맘 편히 스트레스 덜 받고 할 수 있습니다.
와.
진짜 개슈바슈바입니다. 엘베가 점검 중입니다. 절죽이려나 봅니다. 살았습니다. 아자아자 파이팅입니다. 반대편에 엘베가 하나 더 있었습니다. 장안동으로 음식 픽업 왔습니다. 배달지가 면목동입니다. 스피드하게 언능 언능 배달하고 오겠습니다. 배달 완료했습니다. 바로 콜 줍니다. 아싸라 이픽 줍니다. 힘이 납니다. 언능 픽업하러 갑니다. 이런 젠장. 도착해서 메뉴 보니 음료가 열일곱 잔입니다. 열 분 기다리니 일 픽 더 줍니다. 음료 총합이 스무 잔입니다. 배민은 추가 배차 또는 추가 할증 주는데 요기요는 절대 그런 거 없습니다. 슈바슈바. 한 번에 들지 못해서 두 번 와리가리 합니다. 삼 픽이라 기냥 합니다. 언능 배달하고 오겠습니다. 첫 번째 배달지 휘경동, 두 번째 배달지는 시립대 운동장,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배달지는 장안동입니다. 시립대 운동장 도착했습니다. 언능 언능 음료 드리고 장안동으로 스피드하게 이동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삼 픽이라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배달 수수료가 줄어듭니다. 첫 번째 배달지에서 두 번째 배달지 거리까지, 두 번째 배달지에서 세 번째 배달지까지 거리로 측정하기 때문에 라이더분들이 손해를 봅니다. 그래도 그냥 합니다. 퀘스트 보너스가 있으니까요. 지금부터 픽업지와 배달지 정말 개슈바처럼 골주어서 액션캠 배터리 나간 줄도 모르고 배달했습니다. 정말 대단하십니다. 요기요. 용답동에서 픽업했습니다. 뚝섬 유원지점에서 픽업했습니다. 요마트 이 픽 픽업했습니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뭐 분할 배송이라고 그러는데. 오! 오! 어휴. 이게, 이게 좀 더 가볍네. 우와. 예, 안녕히 계세요.
정말 무거웠습니다. 슈바슈바. 배달통에서 꺼내다가 어깨 빠질 뻔요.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칠월 십칠일 토요일 요기요 익스프레스 열 시간 마흔두 분 근무 총 삼십구 건 이십일만 삼천오백 원 퀘스트 보너스 삼만 구천 원 이십오만 이천오백 원 벌었습니다. 오늘까지 육 일간 수락률 백 퍼센트 미션 성공했습니다. 정말 힘들고 스트레스 받고 거절 유혹도 많았지만 잘 참고 견뎌낸 제 자신에게 박수를 보냅니다.